자, 요걸 갖고 이제 계산을 간단히 몇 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공위성 궁금하잖아요. 아, 그러면 지구의 탈출부터 합시다. 자, 로켓을 쏘갖고 지구를 탈출하려면 초속 얼마나 달려야 돼요? 혹시 아는 사람? 자, 따라 11.2km. 예, 다 암기를 해야 돼요. 11.2km를 쏘면 지구를 탈출합니다. 그 값이 어떻게 나와 빨리 계산해 줄게요. 그럼, 자, 그거는 지구를 탈출하는 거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따져줘야 돼요, 이거는. 그러면 에너지는 R분의 G, 예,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지구의 중력 에너지를 탈출했는데, 그러면 이거를 그 공식을 구하려면, 지구의 탈출 속도를 구하려면 여기다 무슨 차원에 와야 되겠어요? 항상 물리 문제를 풀 때는 차원을 맞춰야 돼요. 이거 뭐라 그랬어요, 이거? 에너지. 그럼 여기가 뭐 와야 돼요? 에너지가 와야 돼요. 포스가 뭐 틀려요? 자, 에너지가 뭐 있어요? 아, 요거 지금 어렵습니다. <laughs> 어렵지. <laughs> 자, 중력 위치의 에너지에 대한 운동 에너지가 와야 돼요. 그럼 중력 영향 하에 있는 운동 에너지는, 자, 두레박을 로프에 물어 돌리면 원운동을 하잖아요. 이 원운동하는 원심력에 의한 운동 에너지가 있어요. 원운동 에너지가 있어요. 그게 얼마 되느냐 하면 바로, 자, 모든 에너지는 어떻게 되죠? 질량 곱하기 가속도 하면 되죠. 질량 곱하기 가속도, 자, 질량 M. 자, 가속도, 원운동의 가속도. 원운동이 가속도 운동인가요? 무슨 운동인가요? 가속도 운동이죠. 왜? 매 순간 방향이 바뀌니까네. 자, 이거 가속도 구할 수 있는 사람. 이거 탁 물으면 또 멍하고 있죠. 내가 알아. <laughs> 물으면 다 멍하죠. 예. 이 가속도 구해야 돼. 요 가속도, 자, 요거 보여줄게요. 얼마나 재밌나 하면, 요게 요쪽에는 가속도가 됩니다. 물리 하나도 안 없습니다. 요게 가속도 A고, A 곱하기 M이 되니까네, 요걸 중력 가속도라 그러고, 요걸 공군 조종사들은 G라 그럽니다. 1G, 2G. 요게 계산하면 9.8, 지구 질량 0이면 얼마 나오느냐 하면 9.8m per G가 9.8m per sec 자승이 나와요. 그거다가 L 곱해줘. 그러면 요거는 중력 가속도고, 요거는 원심력, 원운동의 가속도를 적어줘야 돼요. 그럼 원운동의 가속도 유도해야 돼요. 그 공식 어디 적었나 힌트 줄게요. 바로 요 위치에다 내가 적었어요. 그러면서 요거 유도하는 거 보통 어렵다. 몇 년 해도 자꾸 잊어버린다. 그런데 원래 내가 그걸 평생 안 잊도록 해줬다. 원운동 하나만 알면 된다. 만유인력도 원운동에서 다 나왔다. 했는데 또 다 잊어버렸죠? 그래요. 그거 빨리 유도해서 다시 해줄게요. 그거는 뭐냐면, 자, 원운동이니까, 자, 간단히 해주세요. 이렇게. 나도, 자, 벡터 두 개 만들면 속도 벡터 V, V에다가, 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해주면 뭐가 나오죠? 주기 시간을 곱해주면 뭐가 되죠? 거리가 나오죠? 그죠? 원운동의 거리가 뭐겠어요? 원이죠. 원둘레죠. 저 원둘레가 얼마예요? 2파이 R이죠. 자, 여기서 이게 두 개 벡터 맞춰주기 위해서 요거만 해주라 그랬죠. 요게 벡터고 요 R이 벡터다 그랬죠. 자, 그대로 요거다가 자, 가속도 벡터에다가 주기를 곱해주면 여기 뭐가 나와야 된다 그랬어요. 자, 요건 내가 기념으로 내가 다시 한 번 더, 예, 애프터 서비스 해주는 거예요. 2파에다 뭘 곱해준다 그랬어요? 예, V 벡터를 곱해준다 그랬죠. 요거만 기억하면 이제 다 유도된다 그랬잖아요. 요거 벡터, 요거 벡터. 됐나요? 근데 워낙 중요해서 내가 다시 적어주는 거예요. 만유인력 다 잊어버려도 돼요. 요 두 공식이면 다 유도할 수 있습니다. 만유인력 법칙 모든 거 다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요 곧장 가속도 구해볼게요. 금방 구하지, 이거야. 뭐, 그다음부터는 그냥 땀 짚고 헤엄치는 것 같아요. 자, 요 가속도 구해볼까요? 가속도 A잖아요. A는 어떻게 되겠어요? T분의 2파이 V가 되죠. 자, T는 여기서 구할 수 있잖아요. 자, 여기서 T를 구하면 뭐가 나와요? 두 공식 연결. 자, 따라서 관계성. 이제 섬찟해져야 돼요. 우리가 사이언스를 한다는 건 뭐냐면 관계성을 찾아내는 거예요. 이 공식이 하나만 있어서 안 돼요. 하나만 있어서는 어떤 별거 없어요. 두 개 해갖고 요 공식, 요 공식은 다른 관계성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두 공식 사이에 또 다른 관계식이 나오는 거예요. 자, 관계의 연결망. 바로 그 말입니다. 사이언스는 관계의 연결망일 뿐이에요. 예. 방정식은 관계의 연결망이에요. 예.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죠? 이 관계에서 뭐가 나오죠? 바로 V의 2파이 R이 나오죠. 자, 집어넣어보세요. 요 V를 집어넣어보세요. T를. 집어넣으면 2파이 R의 V의 2파이 V가 되죠. 자, 그러면 2파이 V 없어. 어휴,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수식이 V square. 그 여기 뭐죠? A니까 요 집어넣으면 되죠. 자, 다 됐죠? 네. R에, small r 적읍시다. R에 V 자석. 됐죠. 자, 지구 탈출하고 싶으면 이 공식 알아야 돼요. 네, 지구 탈출합니다. 자, 그러면 양쪽 M, 지구 질량 다 없애버리면 돼요. 없애버리면 뭐가 남냐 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V요. 자, V가 어떻게 되죠? 조금 이상하다. 자, M, M 없애버리고. 자, 이 공식 틀렸어요. 내가 잘못 정했어요. 빨리 찾아내보세요. 뭐가 틀렸는지. 빨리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
자, 이 공식 보세요. F equal M 따라서 MA잖아요. 요 가속도잖아요. 그러면 요 M, 요게 A가 돼야 되는데, 자, 어차피 이게 A가 force가 돼야 되잖아요. F equal MA는 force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는 뭘 썼어요? 내가 에너지를 썼어요. 그거 잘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금방 잘못을 찾아내요. 그래서 물리 방정식을 풀다가 잘못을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단위가 안 맞는 거예요. 이거는, 요거는 에너지인데, 아니, 요게 force인데, 그럼 요거 force 적어야 돼요. 됐죠? 자, 그래서 더듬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양쪽에 R을 곱해주면 R 남죠. 그러면 곧장 나와요. 어휴, 이거 뭐, 너무 간단해요. GM에다가 R을 해주면 돼요. 자, 그럼 R은 뭐죠? 지구의 반지름 넣으면 돼요. 그 다음에 M은 지구 질량 넣으면 돼요. 자, 계산해 보세요. 하면 곧장 11.2km per sec. 요 속도보다 조금 더 빨리 가면 지구를 탈출합니다. 이게 science예요. 자, 이 사건은 어떻게 해서 define 됐어요? 바로 이 수식의 관계에서 define 됐죠. 자, 따라 관계. 관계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 책을 읽고 하루 만에 거의 다 파악할 수 있던 이유가 뭐냐면, 17년 동안 수식을 풀었던 사람이에요. 내가 수식 풀었던 게 뭔가를 항상 물어봐요. 수식을 푼다는 말이 뭡니까? 이거 보세요. 이걸 푼다는 말이 뭐냐면, 이 방정식이라는 게 뭐냐면, 질량과 만력상수와 거리의 두 공식의 관계잖아요. 관계밖에 없어요. 그게 실체예요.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지구 탈출 속도. 그래서 이걸 V, X, 에, 적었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자, 이걸 V, E, 뭐야, ESP. 아, ESP? 뭐야, 갑자기 기억난다. E, S, 뭐, 도망간다 말이 있죠. ESP 맞나? ES, ESC, C인가? 그렇죠. 탈출 속도입니다. 일단 탈출 속도. 자, 그러면, 자, 어떤 행성에서 빛이 탈출하고 싶다. 자, 빛이 탈출하는 행성의 그 상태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관계랑 계산. 자, 이게 뭐냐면, V 탈출 속도가 ESC, escape, 맞아. escape 속도가 만약에 강속이라 하면 빛 속도로 달라야만이 탈출할 수 있는 별이 있다. 바로 그게 뭐냐? 따라서 블랙홀. 바로 그게 블랙홀입니다. 블랙홀 대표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블랙홀의 질량을 한번 구해볼게요. 블랙홀의 반지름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이게 이 공식 그대로 적으면 돼요. 이 간단한 공식에서 블랙홀의 속성이 드러납니다. 자, R 해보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R을 구해봅시다. 너무 간단한 공식이에요. 예. R을 구하면 뭐 간단하지. 자, R은 양쪽에 제곱해주면 돼요. C 자승의 GM이네.
C 자승 GM은, 자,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 집어넣는 거 잘해야 돼요, 지금부터. 그냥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자, C는 강속은 얼마냐 하면 3 곱하기 10의 8승 메타고, 킬로라면 10의 5승 킬로메타 per sec의 제곱입니다. 자, 그리고 만유인력 상수를 알아야지. 요거는 암기를 하셔야 돼요. 꼭 하셔야 돼요. 6.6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1승 뉴턴 메타 자승 킬로그램 마이너스 2승입니다. 이거 암기해야 돼요. 이게 암기 못하고 지구과학 우주론을 하겠다는 건 넌센스예요. 요게 만유인력 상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예를 들어 태양이 블랙홀이 된다면 반지름이 얼마냐 계산할 수 있어요. 중학생도 할 수 있어요. 해볼까요? 이거 다 태양 질량을 찍어요. 그것도 태양 질량 알아야지. 요거는 알아야 됩니다. 태양 질량이 얼마냐면 2 곱하기 10의 30승 킬로그램입니다. 엄청나죠? 알았어요. 자, 따다닥 집어넣어 보세요. 집어넣으면, 자, 단위 맞춰볼까요? 요거는 요렇게 하지 말고, 요 위에 아래로 치우려 하면 8로 넣으면 되겠네? 8로 엮고, 메타로 하면, 요 메타 square 메타 square 없어지고, 요 초는 어떻게 없어지느냐 하면요. 자, 요거 다 적어줄게요. 요 뉴턴 대신 집어넣어야 돼요. 1뉴턴 포스니까네. 포스는 뭐냐 하면, 킬로그램 곱하기 sec. Sec의 마이너스 2승입니다. 그래서 요 초의 마이너스 2승하고 요게 사라집니다. 그렇죠? 분모 분자, 분모 분모 같이 있으니까 같이 사라져요. 다 사라집니다. 뭐만 남느냐 하면, 자, 보세요. 요 킬로그램 자승하고 요 킬로그램 없어지니까 하나만 남죠. 그래서 요 킬로그램이 남습니다. 아니, 쏘리. 아, M이 남습니다. 메타가 남습니다. 그래서 다 계산 빨리 해보세요. 두드리면 얼마 나오느냐 하면 요게 딱 3kg가 나옵니다. 자, 간단하죠? 무슨 이야기냐면 블랙홀, 태양이 블랙홀 되려 하면, 예, 반지름 3km. 예, 뭐, 저 서울의 한 구 정도, 예, 한 구 정도 됩니다. 그냥 좀 반지름 3km, 직경 6km 됩니다. 예. 밀도는 얼마쯤 되느냐 하면 밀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밀도는 이게 정한 숫자는 모르는데 대략 10의 19승, 아니, 10의 9승 오답니다. 10의 9승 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19 이건 뒤에 적겠습니다. 정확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블랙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블랙홀 간단한 계산 또, 만유인력 법칙에서 그냥 나옵니다. 블랙홀의 반지름 또 태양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공식 하나만 더 간단히 말씀드리면, 천문학에서 가장 필요한 공식들만 마지막 시간에 다시 한번 줍니다. 자, 요건 따라서 포스에 관한 식인데 에너지 관한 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에너지 관한 식은 뭐냐 하면 R분의 G MM이죠. 이게 바로 중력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중력 포텐셜 에너지하고 뭐하고 관계있나 하면 행성 궤도하고 관계 있습니다. 이거는 도망가니까 도망가는 에너지, 운동 에너지. 따라서 운동 에너지. 아, 내가, 이걸 이렇게 풀었구나. 아, 지금 좀 바꿨는데. 가만있어 봐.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에너지, 이거 포스고, 이거 포스 맞아요. 포스, 포스, 요거를 지금 내가 잠깐 착각했습니다. 요렇게 하면 뭐죠? 에너지가 되죠? 요건 몇 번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헷갈리죠? 그러면 이거 포스 단위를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요때는 뭘 써줘야 되느냐 하면, 예, 뭐죠? 그렇지, 그렇지. 2분의 1 MV 자승을 써야 돼요. 내가 그거 지금 순서를 바꿨어요. 뒤에 나옵니다. MV 자승 이렇게 하죠. 예, 요거는 탈출, 그러니까 따라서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요거에 간단합니다. 조금만 손보면 돼요. 요 2만 붙여주면 돼요. 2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많이 안 바꿔도 돼요. 그래서 VESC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 저 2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2GM에 R이요. 요거 그대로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대로. 다 맞습니다. 요거도 2GM 집어넣어주면 돼요. 요 2GM 집어넣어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나와요. 그대로. 해보세요. 예. 자, 이제 됐어요. 그러면 요거는 지금 에너지입니다. 적어줄게요. 자꾸 요거, 그만큼 이게 중요해요. 이건 에너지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도망가는 이 에너지, 그걸 따져준 거 나오고, 지금은 뭐냐면 포스를 따져줘야 돼요. 포스. 그러니까 중력장, 따라 중력장. 중력 포스. 중력은 포스입니다. 중력에 갇힌 행성의 궤도를 구할 때는 이거는 뭘 했냐면 제곱을 주어줘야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포스입니다. 이거는 힘입니다. 힘. 힘하고 에너지 구분 못하면 아무도 못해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 들어가는 게 바로 그 원심력, 따라 원심력. 예, 원운동에서 나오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요겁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그걸 요거 적어줘야 돼요. 그래서 바꿔는 거예요. R분의 V 자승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공식 갖고 지금 몇 가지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 간단히 풀면, 자, 간단합니다. 이 두 개 같은 거예요. 이 두 개 같이 없어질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여기서 먼저 V를 구해봅시다. V. 예. 자, V를 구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너무 간단하죠. 지금 M 없어지고 요 R 없을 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공식 암기해 놓으세요. 요거 2만 없애주면 돼요. 예. 그래서 GM에 R이 돼요. 예, 바로 요 두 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V orbit가 나와요. 행성이 돌아가고 있는 속도가 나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행성이 돌아가고 있는 속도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바로 요거죠. 뭐냐면 루트 2의 V ESC죠. 그러면 감 잡았나요? 요 공식 비교하면 돼. 요 공식 보면 루트 2 차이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금방 알 수 있죠. 요게 얼마요? 11.2니까네. 11.2 km per sec니까 요 집어넣으면 orbit 속도가 나와요. 예, 궤도 속도가 나와요. 그럼 궤도 속도가, 인공위성 궤도 속도가 대략 얼마냐 하면, 속도는 제가 모르는데, 1시간에 90분 만에 지구를 한 바퀴 돌아가요. 그 정도로 빨라요. 이렇게 나와요. 예.